이제 저는 이제 화이트 버전을 이제 이렇게 설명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이제 화이트 버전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
네.
이렇게 뒤쪽. 네네네.
그리고요.
그리고 이제 네?
그리고요, 그리고요.
아, 포커를 이제 아이고 너무
그리고요, 그리고요. 아유, 그리고 어, 이로 아유, 그리고요.
너무 많이 떨어졌어요.
어 이제 포커를 이제 다 보여드릴게요. 이제 우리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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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너무 많이 떨어지네.
우리 <laughs> 우리 요시 형.
와.
아이고 잘생겼어.
안 보여.
아이고. 네, 우리 요시 형.
안 보여.
그리고 이, 이게 뭐죠? 이게 아마 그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북마크 문 북마크 이거 이렇게 하면은 뭐 어떻게 된다고 합니다.
북마크, 북마크. 이게 뭐죠?
야!
이게 뭐죠? 뭐예요? 이게 뭐죠가?
그리고 또 우리 요시 형.
어!
와, 와, 야 요시 형.
와, 토요시.
이야 잘생겼어요.
와, 안 보여.
그리고 이제
진짜 안 보여.
하나도 안 보여.
준규 형
깜짝 깜.
더 안 보여.
포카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현석이 형.
와!
이야 현석이 형 카드
빠질 수 없지.
안 보여.
맛있네요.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누구냐?
자기 거 몇 마리? 야, 자기 거 몇 마리?
야, <laughs> 자기 거, 야, 자기 거 제일 처음 떨어뜨려서 봐놓고 맨 마지막에 소개하는 거 봐.
자기 자기 거 몇 몇 마리밖에 껴놨어.
마지막 누구냐?
<laughs>
내 거, 내 거. 이야.
하루토. 하루토.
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스티커랑 이제.